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오늘은 삼십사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생생한 예시예요. 어떻게 시장의 사고방식이 변형시키고 훼손시키는지, 관습을 변형시키고 훼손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아주 생생한 예시가 제공됩니다. 주어집니다. 이 저자에 의해서, 그의 책, 이런 책에서 이 저자에 의해 제공됩니다. 그는 들려줍니다. 이야기를. 예, 어린이집을 이제 daycare center라고 본 겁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한 어린이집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어린이집이 어떤 곳이냐? 결정을 했어요. 벌금을 부과하기로 부모님에게. 이 부모님이 누구예요? Who arrived late. 늦게 도착하는 부모님들. 어, 픽업하기 위해서, 그들의 자녀들을 픽업하기 위해서 늦게 도착하는 부모님에게 벌금을 부과하기로 결정을 한 이스라엘의 한 어린이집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준대요. 네, 어린이집이 왜 이제 벌금을 부과했냐면요. 이런 희망 속에서, that절 전체의 희망 속, 뭐 hope와 that은 동격이기 때문에 which 쓰면 안 됩니다. 어떤 희망이냐? 이것이, 이렇게 벌금을 부과하는 것이 낙담을 시키다. discourage 목적어 from ing는 목적어가 ing 하지 못하게 하다니까 이 부모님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라는 희망 속에서 벌금을 부과한 거예요. 뭐 요거는 그렇게 한다라는 거는 늦게 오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겠죠. 실제로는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벌금을 부과하기 이전에는 부모님들이 죄책감을 느꼈어요. 늦게 도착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 죄책감이 효과적이었습니다. 확실하게 하는데 that절 전체를. 오직 몇 사람만, 몇몇의 부모님만 그렇게 하는 것을 확실히 하는데 효과적이었다. 그런데 일단 이 벌금이 도입되자마자 뭐뭐인 것처럼 보입니다. 부모님의 이제 마음 속에는 전체의 시나리오가 바뀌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바뀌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 계약에서 시장 계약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어, 이제 사회 계약은 어때요? 아, 늦었으니까 어, 너무 죄송하다 이런 느낌을 받아서 다음부터 늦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벌금을 딱 내고 나니까 어때요? 이제 사회 계약에서 이제 시장 계약으로 이제 바뀌어버린 거예요. 사고방식이. 그러면 이제 근본적으로 그들은 지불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요거는요, 이제 pay for, pay for 목적어 to부정사, pay for 목적어 to부정사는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하다 이렇게 정리하셔도 되고요. 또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정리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형용사적 용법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들은, 부모님들은 지불을 하고 있었어요. 이 센터 어린이집에 비용을 지불하고 있었어요. 이제 어떤 어린이집이에요? 돌보고 있는 어린이집. 누구를? 그들의 자녀를. 이제 일과가 끝난 후니까 이제 방과 후가 되겠죠. 일과가 끝난 후에 그들의 자녀를 돌보는 이 센터에 비용을 지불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벌금을 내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몇몇 부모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을, 그것이 뭐예요? 지금 벌금을 내는 것. 벌금을 내는 것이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일과, 일과가 끝난 뒤에 아이들을 더 추가적으로 돌보는 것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비용을 지불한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값, 제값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늦게 도착하는 그 비율이 증가해 버린 거예요. 됐나요? 벌금 내고 말겠다. 어차피 아이 돌보는 거에 대하여 내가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으니까 좀 늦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의미심장하게 그 어린이집이 그 벌금을 폐지를 하고 이전의 방식으로 되돌아갔을 때, 이제 once가 일단 뭐뭐 하자마자도 있고 뭐뭐 할 때도 있습니다. 이 어린이집이 그 벌금을 폐지하고 그 이전의 방식으로 되돌아갔을 때 늦게 도착한 것이 남아 있어요. 높은 수준으로. 그것들, 그 늦, 늦게 도착했던 것들이 도달했었던 그 높은 수준. 벌금 기간 동안에 그 높게, 늦게 도착했던 것이 도달했었던 그 높은 수준에 그 늦게 도착한 것이 남아 있었다라는 거죠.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열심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 감사합니다.